안녕하세요 여러분. 두 번째 시간입니다. 국어의 특질 가지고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국어는 계통상 알타이 어족에 속합니다. 먼저 알타이 어족의 공통 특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모음조화라는 게 있습니다. 모음조화는요, 모음이 두 종류가 있어요. 양성 모음과 음성 모음이죠. 양성은 말 그대로 음, 양의 성질을 가진 모음. 그러니까 아나 오가 되겠습니다. 물론 이제 아와 오와 같은 계열인 에나 뭐 와 같은 경우도 당연히 양성 모음이 되겠죠. 반면 이제 음성 모음은 반대가 됩니다. 어나 우, 그리고 에나 워 등이 여기에 해당됩니다. 특히 모음은 두 개, 즉 양성과 음성 모음으로 나누어지는데, 그럼 모음 조화는 무엇이냐? 모음 조화는 양성은 양성끼리, 음성은 음성끼리만 어울리는 현상을 말합니다. 예를 들면요, 밥을 먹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손을 잡다라는 말이 있잖아요. 예. 근데 이러한 말을 우리는 이제 어간이라고 해요. 먹다 잡다처럼, 음? 먹다 잡다처럼 동작 또는 상태를 나타내는 말을 용언이라고 하고요. 그 다음 이 앞부분, 먹다 잡다의 앞, 먹과 잡을 우리는 어간이라고 합니다. 그럼 이제 뒤에 오는 말, 이 부분은 이제 어미가 되는 거겠죠? 예, 그래서 용언은 어간이 있고 어미가 있는 것입니다. 근데 이 어미에는요, 연결 어미에는 두 종류가 있어요. 하나는 어구, 하나는 아입니다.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서 써야 합니다. 그런데요, 우리는 먹다 하면은 뭐를 쓰죠? 어를 쓰죠. 잡다 하면은 뭘 써요? 아를 쓰는 거고요. 왜 그럴까요? 앞에가 음성 어니까 뒤에도 음성의 어미인 어를 연결시킨 거고요. 앞에 어간의 모음이 아니까 뒤에는 양성의 모음인 아를 연결시킨 것입니다.
이렇게 양성은 양성끼리, 음성은 음성끼리만 어울리는 것을 말씀드린 것처럼 모음조화라고 합니다. 하나 더 해볼까요? 보다. 그럼 보다에 사용된 어미가 어간, 즉 오니까요. 뒤에는 뭐가 와야 되겠습니까? 오는 양성이니까 아가 오는 거겠죠. 이번에는 주다를 한번 해볼까요? 주다에 사용된 어미, 어간, 자, 어간, 어간의 모음이 우니까 이번에는 어미가 뭐가 사용됩니까? 우는 음성이니까 같은 음성의 연결어미인 어가 연결되는 것입니다. 이런 걸 모음 조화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모음 조화는 말씀드린 것처럼 알타이어의 공통 특징이 되겠다. 알겠습니까? 예, 첫 번째 모음 조화였습니다. 두 번째, 우리가 중세국어에서 배웠는데요. 중세국어에는 어두자음군이 가능했었습니다. 하지만 현대국어에서는 어두자음군이 올 수 없습니다. 그래서 어두자음군이 올 수 없다. 이게 이제 알타이어의 공통 특징인 것입니다. 예를 들면 S, T, R, I, K, E를 볼게요. 여기서 모음은 이제 I죠. 그러면은 모음 앞에가 뭐가 되는 겁니까? 어두, 즉 첫 소리가 되는 겁니다. 영어는요, 모음 앞에 첫 소리에 자음이 이렇게 두 개 이상이 오는 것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알타이어를 비롯한 우리 국어는 어두 자음군이 올 수가 없어요. 따라서 이것을 적을 수 있는 방법은 스, 트, 라, 이, 크처럼 이렇게 모음 앞에 하나의 자음만 두는 방식을 취하고 있는 것이죠. 결국 우리는 이런 어두자음군의 제약 때문에 영어로 일음절짜리 단어를, 스트라이크는 모음이 하나니까 일음절입니다. 하지만 자, 우리는 몇 개의 음절로 적고 있어요? 스, 트, 라, 이, 크 다섯 개, 무려 오음절로 적고 있는 겁니다. 이런 현상이 왜 생겨났다고요? 바로 알타이어의 공통 특징인 어두자음군 제약 때문에 생겨난 것입니다. 세 번째입니다. 음절 끝에서 음절 끝 발음은 일곱 개만 가능합니다. 즉, 음절 끝 발음에도 뭐가 있다? 제약이 있습니다. 그걸 음절 끝소리 현상이라고 해요. 예를 들면 밭이라고 티읕을 음절 끝에 쓰지만 실제 발음은 밭 이렇게 발음할 수 없다는 얘기입니다. 실제 발음은 밭하고 디귿으로 바뀌죠. 이렇게. 숲도 실제 발음은 숲하고 비읍으로 바뀌어요. 이렇게. 그래서 음절 끝에 발음되는 자음의 개수는 단 일곱 개. 그게 무엇이냐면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미음, 비읍, 이응뿐만 가능합니다. 이걸 음절 끝소리 제약, 즉 음절 끝소리 현상이라고 하고, 이러한 음절 끝 현상은 바로 알타이어의 공통 특질 세 번째가 됩니다.